할렐루야. 일월 삼일 화요일입니다. 야고보서 말씀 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을 읽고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만일 너희 회당에 금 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에 앉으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업신여겼도다. 부자는 너희를 억압하며 법정으로 끌고 가지 아니하느냐. 그들은 너희에게 대하여 일컫는 바 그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하지 아니하느냐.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신 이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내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을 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가 야고보서 말씀 첫 시간에 야고보서 전체의 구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계속해서 같은 흐름에서 주시는 말씀들입니다. 오늘 말씀 첫 구절에 내 형제들아, 계속해서 그야말로 총회장으로서 모든 신도들에게 사랑이 넘쳐나는 그런 표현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지금 이 야고보 사도의 뭔가 이렇게 편지를 받고 있는 성도들은 여러 가지 시험 가운데 고난을 당하고 있는, 상당히 딱하고 불쌍한 처지에 있는 그런 형제들이기 때문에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에게 조금 더 그 시험을 참을 수 있는 용기를 주고 격려하는 그런 말씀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그 위기의 상황 속에서 조심해야 될 것들을 일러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 앞부분에는 형제들끼리 서로 차별 대우하는 것, 또 편애하는 것들에 대하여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 너희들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어떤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 말씀은 성도들을 책망하는 말씀, 교훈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성도들이 서로 차별하고 있어요. 뭔가 편애하고 있고 사람을 뭔가 이렇게 온당하게 대하지 않고 정말 잘못된 기준으로 사람을 바라보고 판단하고 대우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 중에 대표적으로 부자와 가난한 자를 가려서 너희들이 대하고 있지 않느냐. 그것은 잘못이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회당에 들어옵니다. 이 회당은 본래는 유대인 성인 남자 열 명이 있으면 회당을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어떤 그 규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꼭 이스라엘 땅이 아니더라도 각 지역의 유대인들이 흩어져 살았는데 거기서 유대인들끼리 서로 연락을 하다가 성인 남자 열 명이 되면 회당을 만들도록 허락을 받습니다. 그러면 이제 회당을 만들죠. 어, 만드는 과정에서 비용이 들기도 하고 하는데 어찌되었건 그걸 만들어서 안식일이 되면 모입니다. 모여서 거기서 회당에서 드리는 그 회당 예배, 회당 제사, 그 이제 식순이 있습니다. 그 순서대로 이제 그 회당에서 이제 집회를 열죠. 그래서 따로 어, 훈련받은 목회자가 임명되지 않더라도 또 어디서 누가 누구를 파송해 주지 않더라도 거기 있는 사람들 자체가, 유대인들 자체가 구약 성경을 어렸을 때 무수히 많이 읽었고 외웠고 또 그렇게 교육받으면서 살아왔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율법 말씀을 읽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어, 자신의 생각을 말하고, 유대인 남자는 누구든지 회당에서 율법을 읽고 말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졌습니다. 바로 그런 전통 가운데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말씀을 읽고 복음을 전하기도 하셨고, 또 사도 바울이 회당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들도 나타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회당에서 즐겨 복음을 전파하는 그런 교회들의 모임, 성도들의 모임이 벌어지기도 했었고, 또는 으레 그리스도인들이 모이는 자리를 회당이라고 부르는 그런 관습마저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건데요. 자, 회당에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사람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떤 가난한 사람은 남루한 옷, 더러운 옷, 해진 옷, 보기에 아름답지 않은 옷을 입고 옵니다. 아니, 예배 드리는 날이라도 좀 단정하게 깨끗하게 입고 오지, 이게 뭐야? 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예배 드리는 날이라 할지라도 단정하고 깨끗한 옷 한 벌이 없어서 할 수 없이 남루한 옷을 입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왜 생각하지 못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아름다운 옷을 입고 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깨끗한 옷, 얼른 봐도 비싼 옷, 아름다운 옷, 거기에다 손에는 금가락지까지 끼고 있습니다. 요즘은 남자가 반지를 끼지 않고 주로 여자가 많이 끼죠. 어, 물론 남자들도 반지를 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만 과거에는요, 남자가 더 많이 꼈습니다. 반지는 권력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그것이 어떤 그 장식과 사치, 그런 이제 문화와 결합되면서 여자들이 주로 반지를 많이 끼는 그런 문화로 바뀌었는데요. 금가락지를 끼웠다는 것은 단순히 부자라는 것을 넘어서 사회적으로도 지위가 높은 사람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런 사람이 회당에 들어오면 굽신굽신거립니다. 굽신굽신. 이게 웬 말입니까? 반갑게 인사하는 거야. 그건 잘하는 거죠. 그런데 그걸 넘어서 마치 하인이 주인 영접하듯이 굽신굽신거립니다. 그리고서 아이쿠, 오셨습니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제가 미리 좋은 자리를 봐두었습니다. 여기 앉으십시오. 여기가 우리 회당에서 가장 좋은 자리입니다. 아, 이렇게 안내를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성도들에게 그렇게 안내를 하는 거면 뭐 그럴 수 있다고 치는데, 그게 아니고 아름다운 옷을 입고 온 사람에게만 그렇게 대접해 주고, 남루한 옷을 입은 성도들에게는 뭐라고 하느냐? 야, 너 그냥 거기 서 있어. 너 저기 어디 앉고 싶으면 내 발등상 밑에 앉아 있어. 어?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것이죠. 자, 말이 안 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자, 생각해 봅시다. 지금 이렇게 하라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까? 또는 예수님께서 또는 다른 사도들이 그렇게 가르쳤습니까? 그러지 않았죠. 자, 기본적으로 여기 모인 사람들은 세상과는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에서 황금 만능주의, 쾌락주의, 이런 절대적인 어떤 세속적인 가치관에 쪄들어서 사는 사람들은 그럴 수 있죠. 내가 음식점을 경영을 합니다. 사람들에게 음식을 팔고 돈을 법니다. 그러면 남루한 사람보다는 아름다운 옷 입은 사람, 금가락지를 낀 사람이 들어오는 것이 더 좋겠죠. 식당도 빛낼 수 있고 그런 손님들이 더 비싼 음식을 많이 주문할 수도 있습니다. 알고 지내는 사람들이 많아서 더 많은 손님들을 이끌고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를 생각한다면 부자들이 자기 가게에 방문하면 버선발로 뛰어나오듯 나와서 굽신거리면서 인도하는 것이죠. 손님, 손님에게 어울리는 자리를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오늘의 메뉴는 이런 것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손님을 접대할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남루한 사람이 들어온다면, 야, 우리 가게에는 네가 사 먹을 만한 음식이 없어. 우리는 고급 음식점이야. 음식들이 다 비싸. 다른 가게 알아봐. 이렇게 쫓아낼지도 모릅니다. 철저히 황금 만능주의적인 관점에서 세상에 그렇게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곳이 상업시설이라면 그렇게 행동하는 것도 그렇게 아름답지는 않지만 그럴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교회에 성도들이 예배하러 모인 자리입니다. 세상과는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자리입니다. 그런 자리에 모인 사람이라면 세상과는 다른 가치관과 다른 관점을 가지고 있어야죠. 그 관점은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관점입니다. 예수님께서 이곳 저곳을 다니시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셨는데 아름다운 옷 입은 사람만 상대해주고 남루한 옷 입은 사람은 아우 더러워, 가까이 오지 마, 이렇게 외면하셨었습니까? 그런 적이 없지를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가난한 자들을 찾아 들어가지 않으셨습니까? 가난한 자들을 위로하시고 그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지 않으셨습니까? 그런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며 고백하는 너희들이 어떻게 황금 만능주의적인 관점에서 교회에서마저 그런 모습을 보이느냐? 있을 수 없다. 오늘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오 절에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셨다. 교회에요, 부자가 몇 퍼센트나 있을 것 같습니까? 교회가 아니고 이때 당시 사회 전체를 두고 봤을 때 아름다운 옷을 입을 수 있는 부자, 상인들, 귀족들, 이런 사람들은 전체 인구의 오 퍼센트가 안 됐습니다. 전체 인구의 구십오 퍼센트가 남루한 옷을 입고 있어요. 그럼 교회는 어떨까요? 교회 아름다운 옷 입은 사람의 몇 퍼센트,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겁니다.
교회에는 대부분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대부분. 대부분. 사도들부터 장로들부터 모든 성도가 가난한 성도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너희들 같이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주셨거늘, 하나님께서 너희들 같이 가난한 자를 선택하셨거늘, 그래서 믿음의 부요한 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수 있게 해주셨거늘, 너희는 정작 예수님의 정신을 따라 살지 않고 세속적인 가치관에 따라서 성도들을 차별 대우한다면 이것은 성경을 어기는 것이다. 여기 말씀에 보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는 이 법을 지키면 잘하는 거다. 근데 이 법을 최고의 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최고의 법이라는 말의 원문의 뜻은 왕들의 법, 왕을 위한 법, 왕의 권위를 가진 법, 왕국의 법, 이런 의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왕이 직접 선포한 왕의 법입니다. 그래서 그 왕이 다스리는 나라에서는 그 왕의 법을 따라 주어야 됩니다. 그 법을 따르는 사람만 그 왕이 다스리는 나라에서 살 수 있습니다. 그 나라는 바로 천국이죠. 천국 오 절에 말씀하고 있는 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 이 나라를 상속받으려면 최고의 법을 지켜야 됩니다. 그 최고의 법은 세금을 바쳐라가 아닙니다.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계명은 우리가 잘 아는 레위기 십구 장 말씀에 있습니다. 십팔 절에 있죠. 그러면서 뒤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만약에 그렇게 가난한 자를 멸시하는 행동을 보인다면 율법을 위반한 것이다. 율법을 위반, 율법 한두 개가 아니고 여러 가지 있는 거 알고 있지. 그 중에 한 가지를 지켰더라도 그 옆에 있는 다른 율법을 어기는 순간 너는 율법을 어긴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상속하지 못하게 돼. 어떻게 할 거야? 그래, 레위기 십구 장을 살펴보았습니다. 거기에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형제들을 차별하지 말라는 말씀도 있고, 바로 그 앞부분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십계명에 해당되는 말씀들도 있습니다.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는 우리가 흔히 십계명의 일부이기 때문에, 육 계명과 칠 계명에 있기 때문에 그것은 더 권위가 높은 반드시 지켜야만 하는 하나님의 율법인 줄 압니다. 그러면 십 계명을 넘어서 십일 계명, 십이 계명, 육백십삼 계명을 안 지켜도 됩니까? 그렇지 않죠. 육백십이 가지를 지켰더라도 마지막 한 가지 율법을 어기면 너는 율법을 지키지 않은 사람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레위기 십구 장 안에서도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형제들을 차별하지 말라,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이 나란히 기록되고 있어요. 똑같은 권위를 가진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살인 안 했으니까, 나는 간음 안 했으니까. 그러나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지 못했다면 너는 율법을 어긴 자다. 할 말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본을 보여주신 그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 당연한 것을 너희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왜 못하고 있느냐. 심지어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너희들이 그렇게 굽신거리고 있는 부자들은 사회 지도층 인사로서 사실은 어떠냐? 너희들의 신앙을 방해하고 금지시키고 위반하면 감옥에 가고 벌금 때리고 곤장을 치는 사람들이 아니냐. 너희들이 영광의 주라고 일컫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존귀하신 이름을 비방하는 자들이 아니냐. 왜 그런 자들 앞에서 굽신거리느냐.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며 예수를 구주로 고백한 그 남루한 옷을 입은 자들을 더 존중해 줘야 되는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이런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십이 절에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을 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동도 하라. 야, 성경은요 다 통해요, 통해. 우리가 며칠 전까지 묵상하고 있었던 전도서 말씀 십일 장 뒷부분에 청년들아 너희들 눈에 보이는 대로 마음에 이 동하는 대로 살아라. 그러나 하나님께서 너희를 심판할 줄을 꼭 기억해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살 때요, 하나님의 심판을 늘 염두에 두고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그때그때 심판하시지 않고 맨 마지막에 한꺼번에 심판을 하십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름을 붙이기를 최후의 심판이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최후의 심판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에 부끄럽지 않으려면 어떻게 살아야 되겠느냐. 성도들끼리 세속적인 가치관으로, 그러니까 돈 많은 사람들을 무서워하고 돈의 가치를 더 무겁게 생각하는 것은 세속적인 가치관이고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지혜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속은 결과입니다. 굽신거리고 있다는 것은 이미 욕심에 이끌리고 있다는 것인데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생명의 면류관으로 나가야 될 성도들이 사망으로 가버린다면 어찌 되겠습니까? 성도들아, 제발 속지 말라 계속해서 당부하고 있는 것이죠. 회당에서 아름다운 옷을 입고 금가락지를 낀 사람 앞에 굽신거리는 너희들의 몸과 마음은 지금 속고 있는 상태다. 말씀 안에 지혜를 얻어서 더 이상 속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의 정신을 온전히 깨달아서 비록 남루한 옷을 입고 오더라도 그를 사랑해 주도록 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율법이요, 똑같은 율법이거든요. 제가 조금 전에 육백십삼 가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학자에 따라서 육백십칠 가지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뭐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중요한 거 아니죠. 성경에 있는 율법, 그 율법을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율법주의자라는 것이냐 그런 뜻이 아니고 율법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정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지혜를 헤아리라는 것이죠. 그래서 시대가 달라지면서 지키지 않아도 되는 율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번제와 소제, 화목제와 속죄제와 속건제를 우리가 드리지 않습니다. 그것은 영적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과거 하나님께서 주셨던 제사 규례의 기능이 이미 수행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과거 제사장들을 통해서 집행되었던 그 제사보다 더 온전한 제물을 하나님 앞에 바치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무의미하게 과거의 불완전한 방법을 답습할 필요가 없죠. 그래 분명히 율법에 명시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부분은 우리가 지키지 않습니다. 그러나 육백 가지가 넘는 율법 중에 우리가 흔히 도덕법이라고 그렇게 분류가 되는 법들, 이웃을 사랑하라, 간음하지 말고 살인하지 말고 도덕질하지 말라, 이런 규례들은 오늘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율법을 우리가 지키라는 것이죠. 율법은 복음이고 율법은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배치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율법을 지키라는 야고보서다의 명령은 가벼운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가 무겁게 받아야 되는 말씀입니다. 그래 이 율법을 착각하고 오해하고 속은 상태에서 보면 율법주의자가 됩니다. 바리새인이 됩니다. 그러나 복음 안에서 하나님께 지혜를 받아서 그래서 말씀을 보면 그 율법은 우리를 자유하게 하는 법이 됩니다. 율법의 조항들이 많죠. A 조항, B 조항을 지켰는데 C 조항을 어겼어. 그러면 실패자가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율법은 불완전합니다. 율법 자체가 불완전하고 율법을 통해서는 우리도 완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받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똑같은 율법인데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는 최고의 법을 지키는 사람은 모든 율법의 요구를 만족시키는 것이 되어서 더 이상 율법에 의해서 발목 잡히지 않고 자유롭게 살 수 있는, 아무렇게나 살아도 율법의 요구를 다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존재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십이 절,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을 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어제 묵상했던 말씀 이십오 절에는 이런 표현도 있죠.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 율법은 똑같습니다. 그러나 너희를 범법자로 만들고 너희를 불완전하게 만들고 너희들의 발목을 붙잡는 그런 율법이 아니고 너희를 자유롭게 하는 율법. 율법이 우리들에게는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율법이 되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까? 십삼 절. 긍휼을 행하지 않는 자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을 것이다. 무섭습니다. 좀 너그럽게 봐주셔야 심판을 받더라도 좋은 것이지 긍휼 없는 심판은 두려운 것입니다. 자, 그런데 너희들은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는 최고의 법을 지키는 사람들이구나. 너희들은 긍휼을 실천하는 사람들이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실 때 오, 너는 긍휼을 실천한 사람이었구나. 그것을 하나님께서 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긍휼히 여겨주신다는 겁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신다는 겁니다. 과거에 우리가 육체로 이 땅에 살고 있는 동안에 이웃을 불쌍히 여겼다는 그 모습들을 하나님께서 참작하셔서 우리들을 너그럽게 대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비록 긍휼히 살았지만 또 다른 측면에서 율법을 온전히 지키지 못한 그런 부분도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의 그 불완전한 부분 때문에 우리에게 형벌을 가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그 긍휼히 살았던 부분 때문에 그 범법했던 부분마저도 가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한다라고까지 설명을 해 주신 것입니다. 명백하죠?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그것이 우리를 불완전하게 또는 우리들의 발목이 잡는 그런 방법으로 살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자유롭게 만드는 말씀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배워서 말씀이 없는 저 세상 사람들과 같은 가치관으로 살지 말고, 그들이 사람들을 대하는 방식으로 사람들을 대하지 말고, 우리들은 우리들은 하나님 안에서 예수님의 정신을 실천하는 그런 방법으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 오늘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여전히 우리들에게는 여러 종류의 시험이 있고 그 시험을 뛰어넘기에는 우리의 능력과 지혜가 턱없이 부족합니다. 때때로 실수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좌절하고 포기하지 마시고 원망하고 불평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지혜 안에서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가치관으로, 다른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시고 조금은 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말하고 다르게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우리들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시는 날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실 것입니다. 우리도 바로 그 긍휼히 여겨주신 은혜로 이렇게 부름을 받아서 선택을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우리 주변의 이웃들을, 그리고 우리 주변의 여러 형제 자매들, 형제 자매들을 편견 없이 오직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셨던 그 눈빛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꼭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